안녕하세요. 헬로웨더입니다. 선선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그 바람을 타고 아름다운 멜로디가 또 귓가에 들려옵니다. 그러면 바람에 날리는 머릿결이 또 그리도 시원하고 또 황홀하다고 느껴질 것 같은데 너무 행복한 가을날이죠. 여러분들의 감성 자극을 위해서 오늘도 이 시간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부터 날씨와 음악 이야기 함께 하시죠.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음악 들어볼 시간입니다. 스튜디오에는요, 브랜드 라디오의 뮤직 코디네이터 조혜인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셨어요.
안녕하셨어요.
잘 지내셨죠?
아, 그럼요. <laughs>
<laughs> 자, 요즘 참 날씨도 시원하고 발걸음도 참 가벼운 것 같아요.
음, 네,
이런 날 어떤 음악을 또 들으면 더 즐겁게 <laughs> 느껴질 수 있을지 오늘도 준비해 오신 노래 주제부터 좀 들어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날씨가 좋으면 좋을수록 마음은 이미 저기 저곳, 항상 꿈꾸는 여행지에 가 있습니다. 틈만 나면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마법 같은 계절 가을. 가을하면 또 기차 여행을 빼놓을 수 없겠죠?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낭만적인 가을에 떠나는 감성 기차 여행 음악.
춘천 가는 기차는 나를 데리고 가네. 5월에 내 사랑.
참 쓸쓸하면서도 여행하기 좋은 계절 가을. 혼자 뭔가 훌쩍 떠나든 혹은 누구와 함께 같이 가든 오늘 이 시간 그리고 이 음악 함께 하신다면 더 좋은 추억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니면 여행하지 않으시더라도 혼자 뭐 버스나 지하철 타고 이용하실 때, 타고 다니실 때 같이 들어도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자, 오늘의 첫 곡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음악입니다. 제프 벡의 미덕이 드러나는 곡이죠. People Get Ready. 재즈의 여유로움과 록의 날카로움을 완벽하게 조화시킨 음악이죠. People Get Ready는 오리지널 가수인 소울싱어 커티스 메이필드도 제프 벡과 로드 스튜어트의 리메이크를 듣고 감탄을 했다고 하는데요. 궁금하시죠? 빨리 들어볼게요.
Coming. Don't need no ticket. You just thank the Lord. People get ready for the train to Jordan, picking up passengers from coast to coast. Faith is the key. Open the doors and bottom. There's room for all among the love you most. Yeah.
There ain't no room for the hopeless sinner who would hurt all mankind just to save his own. Have pity on those whose chances are thinner, 'cause there's no hiding place from the kingdom's throne. So people get ready for the train to come. You don't need no baggage, you just get on board. You need is faith to hear the diesels humming. Don't need no ticket, you just thank the Lord.
자, 가을에 어울리는 그 기차 여행, 훌쩍 떠나고 싶은 그 마음, 그 마음을 모두 담아서 우리 첫 곡 함께 들어봤습니다. 칙칙폭폭 요 소리 있잖아요. 이 소리 지금은 좀 들을 수가 없지만 우리 마음속에는 모두 또 여행을 떠날 이런 증기기관차가 언제든지 또 달릴 준비를 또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쵸?
이 마음속에. <laughs> 네.
여행 가야 되는데요.
가야겠죠.
<laughs>
네, Train song 두 번째 기차 여행 함께 떠나볼까요?
네. 가을과 어울리는 노래 Goodbye 들어볼게요. 박지윤과 듀엣으로 윤종신이 발표한 곡입니다. 윤종신의 Goodbye. 역시 가을엔 발라드죠. 이미 95년에 장혜진과 듀엣으로 발표한 음악이지만 이번에 박지윤의 담담하면서도 쓸쓸한 voice와 함께 재해석되면서 새로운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차 타고 떠나는 길에 듣는다면 마음이 참 싱숭생숭할 것 같아요. 함께 들어볼게요. 윤종신 Goodbye.
걱정은 않기로 해. 우리 어떻게 돼갈지 우연히 소식 들어도 떨리지 않도록 깨끗이 잊어야 해. 행복한 기억 때문에 네가 서글픈 건 싫어. Goodbye.
나 두려워져 후회로 남을까봐 지금 이 순간이.
그땐 우리 어떡하니? 우리가 나이 들어 흐릿한 기억에도 너 하나만 또렷하면 어떡하니? 걱정은 않기로 해. 우리 어떻게 돼갈지 우연히 소식 들어도 떨리지 않도록 깨끗이 잊어야 해. 행복한 기억 때문에
네가 서글픈 건 싫어.
걱정은 않기로 해. 우리 어떻게 돼갈지 우연히 소식 들어도
네, 박지훈 씨의 목소리가요, 뭔가 좀 단념은 했지만 참 따뜻하게 들리죠. 가을에는 역시 쓸쓸함과 외로움의 이런 감정들이 많이들 또 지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듣고 나니까 뭔가 좀 울컥하네요.
그쵸. 짠합니다.
짠해요.
<laughs>
그래서 저는요, 이제 마지막 곡 한 곡만 남았는데 그래도 우리 또 기차 여행할 때 창밖으로 또 아름답게 쫙 펼쳐지는 그 가을 풍경을 보면서 함께 좀 조금은 미소 지을 수 있는 그런 곡이 또 듣고 싶어지거든요. 세 번째 곡으로. <laughs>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laughs> 이미 광고 음악으로 우리에게 익숙한 이 음악 Morning Train 함께 들어볼게요. 스코틀랜드 출신 시나 이스턴은 제2의 올리비아 뉴튼 존으로 불릴 만큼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또 아름다운 외모로 80년대를 대표하는 여성 가수로 자리매김합니다. 이 곡은 미국 빌보드 차트에서 1위를 달성하기도 했었죠. 시나 이스턴의 히트곡 Morning Train 오늘의 마지막 음악으로 추천합니다.
Waiting for him. My baby takes the morning train. He works from 9 till 5, and then he takes another home again to find me waiting for him. He takes me to a movie or to a restaurant to go slow dancing, anything I want. Only when he's with me, I catch a light. Only what he gives me makes me feel alright. My baby takes the morning train. He works from 9 till 5, and then he takes another home again to find me waiting for him. All day I think of him, dreaming of him constantly. I'm crazy mad for him, and he's crazy mad for me. When he steps on the train, I'm basically for a fight. Work all day to earn his pay, so we can play all night. My baby takes the morning train. He works from 9 till 5, and then he takes another home again to find me waiting for him. He's always on that morning train.
차창 밖 세상의 모든 게 그림 같은 가을에 떠나는 기차여행, 생각만 해도 설레시죠? 가고 싶다고 생각만 하고 있기엔 이 아름다운 계절 가을은 너무 짧은 것 같습니다. 거창한 계획 필요 없죠? 무작정 훌쩍 떠나는 것도 바로 기차 여행의 묘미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오늘 날씨와 음악 이야기, 음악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들 많이 만드시길 바랄게요.
높고 청명한 가을 하늘을 쳐다보고만 있자니 가을 풍경 따라서 여행만 다녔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우리의 현실은 커피 한 잔과 또 음악 속에서 하루를 위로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항상 여러분들 즐거운 계획 속에서 또 얼마 남지 않은 올 한 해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혜인 씨의 탁월한 선곡 덕분에 아주 최상의 컨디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가 보고 싶은데 잊을 수가 없는데 어딨니? 바람에 밤바람에 너의 향기 실려오는 것 같아.